예수 피로 말미암는 구속이에요. 구속이라는 것은 뭐죠? 여러분 잘 알다시피 구속이라는 것은 값을 지불하고 사는 거예요, 내 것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죄의 종, 마귀의 종이었는데, 세상의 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샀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죠, 이제? 전에는 마귀였지만 세상이었지만은 이제는 뭐라고요? 예수님으로 바뀐 사람들이에요. 그게 예수 피로 말미암는 구속을 이룬 사람이에요. 구원받은 사람이죠. 구원받은 사람은 정체성이 뭐냐면 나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도저히 해방할 수 없는 1만 달란트라면 그 우리가 값을 지불할 수 없잖아요. 1만 달란트라면 엄청난 돈이거든요, 그게요. 우린 도저히 하나님께서 탕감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이 구속의 능력이, 예수 피의 능력이 어떻게 역사하는가? 예, 그거죠. 자, 보면서 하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세 번째 질문입니다. 어떤 조건에서, 어떤 상황 속에서 그 능력이 우리 속에서 방해받지 않고 안전하게 역사하여 어떠한 확실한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까? 말이 길죠. 그러니까 예수 피가 구속의 능력이 있는데 그것이 아무런 방해를 받지 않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 그 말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죠? 단순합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믿으면 돼요. 예수 피의 구속의 능력을 믿으면 돼요. 믿으면 역사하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역사, 하나님은 믿는 자를 통해서 역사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피의 그 구속의 능력도 그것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거죠. 그 첫 번째 대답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믿음을 통하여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피의 구속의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믿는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아는 사람이 아니라 들은 사람이 아니라 진짜로 믿는 사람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나 믿음은 주로 지식에 의존합니다. 우리가 믿으려면요, 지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금방도 제가 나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 보니까 막 예치고 이렇게 하는 거 이제 좀 지양하고 이제 앉아가지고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면 대화를 나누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막 이렇게 한 시간 동안 많이 다닐 수 있지만 한 시간 동안 딱 두 사람밖에 못 찾았거든요. 많이 듣다 보니까, 대화를 하다 보니까 한 사람은 뭐 믿고 이렇게 한다 그러고 쉽게 그러는데 그게 진실한지 안 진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사람은 자기한테 하지 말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저 생각이 뭐예요? 이 사람이 잘 알지 못해서 그렇다. 그러니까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걸 알고 내가 지식을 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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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계속 들었어요. 들으면서 계속 지식을 줬죠. 지식을 주니까 아, 그렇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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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해병대 출신인데 자기 굉장히 믿는 사람한테 사기를 많이 당해가지고 근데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면서 그 결론이 뭐냐? 또 제 자랑은 아, 진짜 목사님이세요? 목사님 그 교회예요? 아, 그 교회에 사는 사람 참 복되겠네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복됩니까? <laughs> 그 사람이 뭐 모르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복됩니까? 그 사람이 저랑 이야기를 하고 나서 아마 내가 그 사람과 이야기하듯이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야기한다면 아마 여러분들 그런 말을 할 수 있겠죠. 충분히 들어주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처음 만난 사람이. 어쨌든 싹 많이 바뀌었어요. 지식이 들어가니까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그 지식을 우리가 어떻게 믿습니까? 그 지식을 보면서 맞구나, 좋구나, 괜찮네, 가치가 있네. 그러면 그 지식을 받아들이면서 믿잖아요. 그러면은 그 들었던 그 지식이 역사하면서 그 사람이 구원받는, 다시 말해서 교회를 오는, 교회 와서 계속 들어서 구원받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러잖아요. 그 요한 1서에도 보면 뭐라고 말해요? 야, 그들이 세상 사람들 우리를 이해 못하는 이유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요한 1서 3장 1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잘 오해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서 바르게 잘 끈질기게 온유하게 잘 설명하면요, 그가 지식이 들어가면 믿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예수 피의 그 구속의 역사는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는데 믿는 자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성령이 충만해지고 이 믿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믿으려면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알아야 믿죠. 그냥 믿으면 샤머니즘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세히 그러니까 믿음은 대개 지식을, 예수 그리스도를 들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피가 성취할 수 있는 사실에 대한 지식이, 그죠? 그리스도의 피가 성취할 수 있는 사실, 그리스도의 피가 성취를 많이 합니다. 그걸 많이 해요. 우리가 처음에 했을 때 뭐예요? 화목, 구속, 여러분 화목, 깨끗이 씻음, 성화, 하나님과 연합, 사탄에 대한 승리, 피로 말미암는 삶의 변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뭐라고요? 믿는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수 피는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걸 믿는 사람만 되는 겁니다. 근데 믿으려면 충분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 대한 지식이 불완전하면 믿음도 거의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게 되고, 그러니까 지식이 불완전하면 믿음이 안 생긴다는 말이에요. 안 믿으면 예수피의 능력이 없다 이 말입니다. 믿어야 능력이 있는데. 따라서 예수피의 한청 능력적인 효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예수피가 엄청난 능력이 있는데 믿지 않으면 그 능력이 발휘될 수 없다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그리스도의 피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사함에 대한 확신을 받았으며 그 피에 대해서 이미 충분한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라는 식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알 필요 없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 피에 대해서 내가 충분히 알고 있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피가 더 많은 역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걸 그냥 차단해 버린다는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더 많이 알게 되면 더 깊이 있는 믿음이 되어지고 더 많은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그걸 차단해 버린다. 아, 이좀 됐어. 안 들어. 난 충분히 알아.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들이 하나님 자신처럼 다함이 없어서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풍성한 의미와 축복을 지니고 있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과 같아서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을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측량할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하나님께서 나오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 말씀의 깊이, 높이, 넓이, 길이를 우리가 다 측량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걸 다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그거를 더 깊이 알면 알수록 더욱더 깊이 있는 믿음이 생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축복을, 그 능력을, 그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풍성한 의미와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누가 가르쳐 주냐면은 성령께서 피로 말미암아 깨끗이 씻음에 대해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들은 그 피가 생명을 주는 하늘의 능력을 말할 수 없이 영광스러운 방식으로 영혼에게 드러낼 효과 체험들의 불완전한 인간적인 표현에 불과한 것을 그들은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께서요, 그 말씀을 잘 들으면 지식이 있으면요, 그 지식을 잘 알게 하고요, 그 지식을 잘 믿게 했어요. 그래서 그 하늘에서 오는 그 말할 수 없는 그런 그 생명들, 예, 그런 것들을 인간 스스로는 불완전해서 다 표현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을 성령께서 다 알게 해주신다 이 말입니다. 그 피의 능력을 이처럼 희미하게 알고 있으면 더 깊고 더 완전한 그 피 효과가 드러낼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 피의 능력을 희미하게 알고 있으면, 막연하게 알고 있으면, 구체적으로 알고 있지 않는다면 그 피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효과, 더 깊고 더 완전한 그 피의 효과를 완전히 누릴 수 없다는 거예요. 체험할 수 없다는 겁니다. 안 믿으니까. 안 믿는 사람은 안 되는 거죠. 안 믿는 거예요. 여러분, 순종도요, 순종 자체를 하려고 하는 건 그거는요, 율법주의예요. 순종만 하려는 건 율법주의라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순종만 하면 그 율법주의라니까요. 그 율법주의이기 때문에 그 능력이 하나도 없어요. 율법주의는 전부 다 자기 의를 쌓는 겁니다. 자기 의. 그 죄잖아요. 행하면 행할수록 죄를 쌓기 때문에 하나님께 더 멀어지는 거예요. 그런데요, 믿기 때문에, 너무나 믿기 때문에 그 믿음이 충분해서 그냥 행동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게 순종입니다. 믿음이 충만해가지고 그냥 행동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것이 진짜 순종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순종이다 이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피의 능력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걸 충분히 알면요, 충분히 믿게 되고요, 충분히 그 능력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가르치는 내용을 찾으라 할 때 우리는 그 피를 믿는 믿음이 현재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런 수준에서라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큰 결과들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또한 미래에 끊임없는 축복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할 때요? 계속 말하지만 그 피를 믿는 믿음이 그렇다. 믿음이 그냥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물론 기도를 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우리를 충만하게 하죠. 그럼 성령께서 은사를 공급해요. 그 은사 중에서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믿음의 은사가 있어요. 성령께서 믿게 하면 내가 믿는 것보다도 더 깊이 있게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진짜로. 그럼 믿으면 그만큼 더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렇게 될 수 있고, 또 성경을 많이 알게 되면, 그걸 확신하게 되면, 그걸 믿게 되면 또 성령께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믿음이 크고 깊어질 때 그리스도의 피가 이미 성취한 사실을 주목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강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강건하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믿고요. 그 다음에 예수 피가 역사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가 거룩해지잖아요. 거룩해지면 뭐예요? 성령께서 역사하잖아요. 성령께서 역사하면 우리에게 믿음을 또 주는 거예요. 선순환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믿어가지고 성령께서 역사해서 거룩해지면 성령 우리에게 믿음을 또 주니까 더 큰 믿음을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이 크면 클수록 예수 피의 능력을 더 많이 누린다는 거예요.
이미 예수의 피는 충분히 주어졌는데 우리의 믿음이 작기 때문에 조금밖에 못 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믿음이 커지면요, 엄청나게 크게 누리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이 그것을 증거해 줍니다. 그러니까 예수 피가 우리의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겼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약속들의 그 깊고 깊은 충만함에 대한 신뢰를 하면 믿음이 자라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그거를 어떻게, 그 약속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신뢰하겠습니까? 어떻게 신뢰하죠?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부흥성회 7번 집중적으로 팍 들으면 말씀에 대한 충만한 믿음을 가지겠죠? 그러면요, 예수 피에 대한 믿음이 확 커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피가 역사하는 우리한테 역사, 우리를 계속 거룩하게, 더욱더 거룩하게, 숨은 죄까지 다 발견해가지고 싹싹 퍼낸다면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럼 성령이 충만하는 거예요. 문제는, 핵심은 그겁니다. 우리가 그 샘 속으로 더욱 깊이 들어감에 따라서 그 깨끗하게 하는 능력과 생명을 주는 능력이 더욱 복되게 드러날 것을 마음속에 기대합시다, 이렇게 말했는데요. 그 샘이 뭐예요? 예수 보혈의 샘 속으로 깊이 깊이 들어간다. 그러면 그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요. 그 피가 우리에게 생명을 줘요. 그럼 거룩해지고요, 생명이 충만하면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목욕할 때를 생각해봐요. 우리가 목욕을 할 때 우리는 물과 가장 친밀한 관계 속에서 들어가서 우리 자신을 물에 그 깨끗이 씻는 효과에 내맡기게 됩니다. 그 말 이해되죠? 약간 번역을 했기 때문에 좀 말이 좀 부드럽지 않은데요. 우리 이해되잖아요. 그러니까 목욕을 할 때 탕 속에 들어가는 거, 물과 친밀하죠. 가만히 있으면 뭐예요? 그 물이 우리 자신을 깨끗게 하잖아요. 맞죠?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물속에 푹 들어가면 물과 가장 친밀한 거예요. 그러니까 물에 안 들어가면 돼요, 안 돼요? 그런 게 안 돼요. 일어나지 않아요. 물이 나를 내 속에 있는 때를 벗겨내지 않아요. 내 몸속에 있는 때를. 내가 물속에 들어가야지만 벗겨낸다 이 말이에요. 그게 물과 친밀한 관계를 누린다 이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예수의 피를 가리켜 성경에서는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예수의 피를 뭐라고요? 스가랴 13장 1절. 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러니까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믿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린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우리들에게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그 샘이 뭐예요? 예수 보혈의 샘이다. 그 들어가야 우리 영혼의 죄가 씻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들어갈까요? 저기 들어가면 아무 소용이 없어. 저 시뻘건 거 왜 들어가? 이런 지식이면 믿음이 안 생기겠죠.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안 생겨요. 근데 저기 들어가면 나의 영혼이 깨끗해지고 거룩해져서 성령이 충만하고 천국 가는 사람이 돼. 내가 지옥 갈 수밖에 없는데 저기 들어가면 그렇게 된다고? 그럼 그런 지식이 딱 들어오면 믿음이 생길 거 아니에요. 그 믿음이 나를 움직이는 거예요. 저벅저벅저벅 자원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그 믿음이 들어갔는데 실제로 그 피는 우리를 죄와 더러움을 씻어내거든요. 그 능력이 있거든요. 실제로 있는데 안 믿어서 안 들어갔어. 그 못 누렸는데 그 믿음이 생겨서 들어가니까 싹 거룩해지면서 쫙. 그러면 뭐가 생긴다고요? 성령의 갈망이 생겨요. 육신의 정욕을 이기는 성령의 갈망이 생겨요. 그 갈망이 뭐예요? 사랑하게 하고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그렇게 살도록 갈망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갈망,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갈망, 가서 제자 삼고 싶은 갈망, 그리고 침례를 주고 싶은 갈망, 그리고 예수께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고 싶은 갈망. 나들이 좋으니까 너도 그렇게 나 똑같은 삶을 살아라고 말하는 일꾼을 삼아서 그 일꾼을 배가시키고 싶은 갈망, 전 세계 모든 사람에게 다 전하고 싶은, 세계복음화를 전하고 싶은 그 갈망이 내 머릿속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 속에 들어오신 그 성령이 나한테 줘요. 그게 곧 예수의 마음이잖아요. 예수의 열정이고요. 그게 들어오면요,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전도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순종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있는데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샘물이 하늘의 성전을 통해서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에 있는 그 샘물이 우리한테 흘러 들어오는 것은 뭘 통해서 들어온다고요? 성령을 통해서 들어온다. 성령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나는 이 하늘의 샘물과 가장 친밀하게 접촉하고, 그렇다는 걸 믿으니까 접촉하고, 나 자신을 거기에 맡기고 예수 보혈의 샘물에 맡기고, 그것이 나를 감싸도록 하여 나를 변화시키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다 하는 거잖아요. 예? 믿음이 그냥 그 샘물에 들어가면 가장 친밀하게 접촉되잖아요. 가장 친밀하게 접촉되고, 그러면 접촉되고 그 믿음이 내 자신을 거기에 맡기게 되고, 그러면 이제 뭐예요? 그 끝이에요. 그 다음부터 누가 하는 거예요, 이제? 끝까지는 믿음이 했고, 그 다음부터는 누가 역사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역사해서 뭐라고요? 나를 감싸고 나를 변화시켜준다는 거예요. 쫙 육의 사람에서 성령의 사람으로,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 위치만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기능적으로 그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 믿음 아니에요? 믿음이 그렇게 한다니까요. 나는 그 샘에 목욕하는 것입니다. 그 깨끗이 씻는 능력과 강건하게 하는 능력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는 못 막아요. 믿음으로 딱 들어갔는데 그 다음부터 성령께서 역사하면서 성령이 그 피를 동원해서 나를 깨끗하게 씻어줘 버려요. 내가 못 막는다니까요. 일단 그 샘에 들어가면은 이미 내가 지금 탕 속에 들어갔는데 그 따뜻한 물이 내 몸을 불어가지고 때를 분리시키는 거, 그 내가 막을 수 있어요? 야, 난 그냥 따뜻한 물 누를래. 너 물은 내 몸에서 때를 분리시키지 마. 그런다고 해서 물이 그렇게 안 해요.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그냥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그냥 내 몸에서 때를 그냥 분리시켜 낸다니까, 물이요. 마찬가지로 내가 그 보혈의 샘 속에 들어가면 이제 나와 나의 의지와 아무 관계없이 그 보혈의 능력이, 그 기능이 나의 영 안의 모든 죄들을 다 씻어내버린다니까요. 회개하게 만들어져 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나의 의지와 관계없이 눈물 콧물 흘리면서 그냥 땅을 치면서 그냥 땅을 뒹굴면서 회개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 성령께서 하는 역사다 이 말입니다. 그렇게 깨끗하게 하고요. 그러고 나서 싹 깨끗해지면 성령이 충만해져. 그게 강건해져요. 그걸 도저히 우리가 막을 수 없어요, 우리 힘으로. 이것은 그저 단순한 믿음으로 눈에 보이는 것에서 돌아서서 구주의 피인 그 영적 샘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샘의 복된 능력이 반드시 내 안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하신다요, 성령께서. 그러므로 어린아이 같은 믿음으로 들었으면 그걸 어린아이 같이 믿는 거예요. 어린아이 같은 그냥 믿는 거야. 아무 의심 없이. 이게 믿음이라는 건요, 의심이 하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의심하는 것은 바람에 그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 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에게 아무것도 얻을 것을 기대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어린아이 같은 믿음은 요동하지 않는 믿음, 그냥 그저 그냥 받아들이는 단순한 믿음이에요. 그런 믿음의 그 역사를 경험하면 이제 그게 확실해지잖아요, 그죠? 그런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인내하며 기대하는 믿음. 그 믿음이 있다는 것은 인내하잖아요. 역사 나타날 때까지 반드시 된다. 예수 피에 내가 들어가면 예수 피가 나를 깨끗하게 한다. 그걸 딱 믿으면 그 역사 일어날 때까지 뭐라고요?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게 믿음 아니에요. 그 기다리기만 하면 드디어 우리 영혼의 문이 열려서 그 피의 놀라운 능력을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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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아셨죠? 오늘 예수 피의 능력이 엄청난데 그걸 가지려면 믿어야 돼요. 믿어야 그 샘 속에 들어가는 거야. 샘 속에 들어가면 성령께서 다 우리를 깨끗하게 한다는 거야. 근데 그 믿음을 가지려면 지금 이처럼 이걸 들어야 돼요. 들으면 여러분이 뭐가 생기는 거야? 믿음이 생기고 믿으시잖아요. 그러면 믿게 되면 이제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기도 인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 피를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 피 안에 아버지 이 보배로운 피 안에 아버지 너무나 큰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으로 이것을 온전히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피의 그 신비한 능력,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는 능력, 아버지 우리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아버지 예수 피로 깨끗게 되어 그 능력이 임하는 것, 아버지 예수 피로 말미암아 주님과 연합되는 것, 아버지 예수 피 안에 있는 이 능력을 아버지 우리가 밝히 밝히 깨달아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어린 양 보혈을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천국에서도 어린 양 보혈만 찬양한다고 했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너무나 육신적이고 너무나 정욕적이고 너무나 둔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보배로운 피를 주셨는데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지도 못하고 믿음으로 온전히 깨닫지도 못하고 아버지 그 능력을 온전히 누리지도 못하고 아버지 그리하여 날마다 아버지 사단 마귀에게 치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원하시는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셔서 이 예수 보혈의 능력을 온전하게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